안녕하세요, 닥터진입니다. 오늘은 남자분의 눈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전체 인구는 남자와 여자의 비율이 절반 정도 되겠지만, 그래도 이 미용 성형에 관한 수요는 여성분들이 조금 더 높았던 것이 사실인데요. 그래서 이 미용 성형하고 관련된 영상들을 보면 주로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한 영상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영상을 만들 때 아무래도 좀 여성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주제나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재밌는 게 실제로 저희 병원에 상담 오시는 분들을 보면 뭐 칠 대 삼까지는 아니고요, 여자 남자의 비율이 육 대 사에서 한 오 대 오 정도까지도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제가 이렇게 남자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딱히 만든 게 없다 보니까 남자분들도 궁금한 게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남자분들하고 상담하면서 좀 느낀 점들하고 남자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점들 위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모든 남자분들이 상담 오시면 좀 궁금하시기도 하고 염려하시는 게, 내 눈 위에 쌍꺼풀 라인이 확 진하게 생겨가지고 내 이미지가 많이 변하거나 좀 느끼해 보이거나 하면 어쩌나, 그런 것들이에요. 아주 가끔은 좀 쌍꺼풀이 확실하게 보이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지만, 특별히 이런 말씀이 없으시면 남자분의 눈은 기본적으로 거의 쌍꺼풀 라인이 보이지 않게끔 완전 속쌍으로 하거나 아주 작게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마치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여자분들은 치마도 입고 바지도 입고 그러시잖아요. 하지만 남자분이 치마를 입고 이렇게 다니면 아마 모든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쳐다볼 거예요. 그렇다고 뭐 남자가 치마를 입으면 징역 십 년 이런 게 헌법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쌍꺼풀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이 쌍꺼풀 크게 했다고 뭐 경찰이 잡아가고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남자분은 통념상 쌍꺼풀이 보이지 않도록 완전 속쌍으로 하거나 아주 작게 해드리죠. 수술 후에 쌍꺼풀이 크게 생길까봐 걱정하시는 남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또 이런 일도 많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눈을 진단해 보고서 쌍꺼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지으세요. 그러면 벌써 저는 아, 이분이 왜 이러시는구나 하고 느낌이 싹 와요. 이분은 지금 자기 눈 위에 쌍꺼풀 라인이 진하게 이렇게 확 생긴 그런 모양을 머릿속으로 막 상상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눈매 교정만 하면 안 될까요? 눈매 교정은 눈 뜨는 힘을 보완해주는 수술이기 때문에 눈 뜨는 힘이 약하신 안검하수 증상이 없으신 분은 절대 필요 없는 수술이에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눈이 작은 남자분들의 대부분은 눈 뜨는 힘은 정상인데 눈꺼풀 피부에 덮여있는 가성 안검하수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눈매 교정 수술 자체가 필요하신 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아주 여러 번 이 눈매 교정에 대한 영상 만들어 드려서 여러분들 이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도 남자분들이 쌍꺼풀 수술 하면 깜짝 놀라시면서 눈매 교정을 말씀하시는 것은, 쌍꺼풀 수술은 크고 진하게 쌍꺼풀 라인이 확 생기는 수술이고 눈매 교정은 쌍꺼풀 라인 없이 눈만 커지는 수술이라고 착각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거 절대 아니에요. 실제로 다른 병원에서 쌍꺼풀 라인 안 만들고 눈매 교정만 하셨다가 그렇게 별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저한테 재수술 상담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 눈꺼풀을 이렇게 들추고 보면 눈은 이 눈 위에 흰자가 다 보일 정도로 과교정이 돼가지고 확 크게 떠져 있는데 눈앞에 피부는 이렇게 덮여 있어가지고 수술 전하고 별 차이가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남자분들도 마찬가지로 결국 눈이 커지기 위해서는 쌍꺼풀 수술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단지 여자분들처럼 쌍꺼풀 라인을 크고 확실하게 그렇게 디자인을 하는 것이 아니고 수술 후에도 라인이 거의 보이지 않게 아주 작게 디자인을 한다는 차이가 있을 뿐이죠. 수술 자체는 똑같은 쌍꺼풀 수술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눈매 교정이라고 하니까 눈만 예쁘게 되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눈매 교정이라는 수술이 그런 수술이 아니라고요. 쌍꺼풀 수술이라고 하니까 남자분들이 막 무서워해가지고 이 눈매 교정이라는 말에 더 잘 현혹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절개법 쌍꺼풀을 하면서 눈살, 지방, 피부 이런 것만 좀 제거하고 쌍꺼풀 유착을 만들지 않는 그런 수술 방법도 있기는 한데요. 이게 쌍꺼풀을 아주 작게라도 만드는 경우보다 수술 후에 눈빛이 또렷해지는 그런 맛이 조금 덜하고요. 이 수술 자국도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숨겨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일반적으로 권하고 싶은 수술 방법은 아니에요. 그러면 제 라인 모양은 어떻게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데 처음엔 이게 뭔 소린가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인라인, 인아웃라인, 아웃라인 이 모양이 어떻게 되냐 이걸 물어보신 거더라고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쌍꺼풀 라인 보일까봐 그렇게 나라 이름 표정하고 걱정하시는 분이 내 쌍꺼풀 라인이 어떤 모양일까 그건 또 궁금하신가 봐요. 그냥 라인이 안 보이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라인, 뭐 인아웃 라인, 아웃라인 이런 거는 여자분들한테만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남자분들은 그렇게 관심 갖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엔 또 남자분들이 이 눈썹 거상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실제로 상담 오시는 분들 말씀 들어보면 남자분들한테 이 눈썹 거상을 권하는 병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럼 그 병원에서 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분들은 꼭 또 수술을 저보고 해달라고 그러세요. 남자분들은 여자분들보다 눈썹이 훨씬 굵고 진하고 숱도 많으시고 이 눈썹 주변에 잔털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눈썹 거상을 이렇게 눈썹에 딱 붙여서 하게 되면 이 눈썹 주변에 잔털이 다 없어지고 눈썹과 눈의 경계가 너무 명확하게 생기는데 이게 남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운 모양이에요. 그렇다고 또 잔털을 남기겠다고 눈썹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수술을 하게 되면 눈썹과 눈 사이에 엉뚱하게 그냥 멍하니 수술 자국이 이렇게 딱 남게 되죠. 이래도 저래도 문제인 거예요. 물론 눈만 보면 그게 좋은 방법이 될 수는 있어요. 내 눈 모양이나 이미지가 바뀌지 않고 눈 크기만 살짝 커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 얼굴에 눈만 있나요? 눈썹도 있고 이 수술 흉 문제도 있고 전체적인 우리 얼굴의 상태가 더 중요하잖아요. 부자연스러운 눈썹 모양이나 수술 자국이 나오면 그건 계속 눈에 띌 텐데 눈이 아무리 잘 됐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아무렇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런 것 저런 거를 볼 때 저는 이 젊은 남자분들한테 눈썹 거상은 그렇게 적합한 수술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남자분들의 눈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요즘은 남자분들도 여자분들 못지않게 이 외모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저도 기회가 되는 대로 남자분들을 위한 컨텐츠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